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네시스 맛집 미션카 월드에서 오늘의 Mission 차량으로 여러분들에게 G 팔십 삼 점 팔 GDI 사륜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십육 년 구월에 등록한 십칠 년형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십오만 키로인데, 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등급이 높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인데요. 완전 무사고이고요. 이 차량의 특징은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하고 썬루프가 올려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의 가격이, 어, 매우 중요하죠. 이 차량은 회색이고, 어, 그리고 십칠 년형 차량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저렴한 차량 가격으로 드릴 수 있으니 여러분은 이 차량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어, 전면부에 around view 카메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어, G 팔십 이 회색 차량은요, 어, 세차 하시기에도 정말로 좋고 관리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어, 타시기에 편하게 마음 먹고 타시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하는 차량이죠. 자, 전면부에 보시면 운전석, 음, 휠도 아주 깔끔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어, 그리고 측면에도 보시면 까이거나 도색할 곳 안 보입니다. 뒤쪽에 휠도 아주 깔끔하고요. 아주 좋은 휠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뒤쪽에서 전체적으로 바라봤을 때도 상태 매우 좋고요. 삼 점 팔 사륜 차량인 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의 휠도 정말로 깔끔하네요. 잘 관리하셨습니다. 정말로 잘 관리한 차량, 아주 점잖으신 분이 이 차를 타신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의 도장 상태도 아주 좋고요. 까이거나 깨진 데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테이프 붙였다 뗀 거고요. 문콕 방지 다시 붙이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이쪽에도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어, 조수석 앞쪽에 휠도 깔끔합니다. 이 차량의 휠은 무결점 휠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차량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조수석 운전석입니다. 운전석 안쪽 도어 트림을 보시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리얼 우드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메모리 시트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렉시온, 렉시콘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상태 어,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옵션이 들어간 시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트는 지팔공에서 최상위 그룹의 단계에 속하는 그런 시트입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뒤쪽에 전동 커튼 제어 버튼 보이시고요. 전동 트렁크, 그리고 전자 파킹, 어, 그리고 핸들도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키로수 십오만 오천 킬로 보이고 있고요. 어, 그리고 뒤쪽에 음량 조절 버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네요. 자, 핸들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상태 볼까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around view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운행하시는데 정말 필요한 차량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터치식으로 모든 게 이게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편하게 예, 차량을 어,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안쪽에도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여덟 시 이십, 이십 분 조금 못 됐네요. 자, 아침에 제가 일찍 나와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버튼, 전동 버튼, 시동 버튼 보이시고요. 어, 그리고 무선 충전 되고요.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 버튼 보이시죠? 그리고 저구 셔틀로 다이얼로 이렇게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통풍 시트 양쪽 들어가 있고요. 자, 전면부에 보시면 center fascia 보시면 리얼 우드 이렇게 장착되어 있어서 아, convenience 패키지의 유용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썬루프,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커튼 달려 있어서 이 커튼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하실 수 있습니다. 햇볕 가리개 커튼 되고요. 이쪽에도 리얼 우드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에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뒤쪽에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키로수에 비해서 너무 좋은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에 열선 들어오고요. 그리고 뒤쪽에서도 앞쪽 시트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조절 버튼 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편의사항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도 공기청정기 달려 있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조수석 쪽으로 이동합니다. 조수석 쪽에 보시면 조수석 쪽에, 아, 이쪽에도 햇볕 가리개 장착되어 있고요. 리얼 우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흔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은 썬루프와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급 옵션이 장착되어 있다는 걸, 어, 기억하시고요. 이 차량은 운행하시기에 정말 편한 또 회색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셨으면 합니다. 리얼 우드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정말로 고급지게 보이네요. 자, 이쪽에 보셔도 또 스피커, 보조 스피커, 렉시콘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리얼 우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입니다. 어, 조수석 쪽에 보시면 조수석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이렇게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이 들어간 차량에만 올라와 있는 시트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센터 fascia도 리얼 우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기에 차량 상태가 매우 좋고요. 제가 육안으로 보기에도 정말로 좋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엔진 상태 체크해 보실게요. 엔진 상태 아주 좋고요. 미세 누유나 그리고 엔진 뭐 소리 나는 거 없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부드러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차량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타이어를 한번 보시면 타이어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어, 이 상태로 충분히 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로 많이 트레이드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휠도 무결점이고 타이어도 상태 앞뒤 다 동일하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G 팔십 차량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매장은 수원에 있고요. 여러분 필요하신 차량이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시, 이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어, 이 영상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션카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